영원한 오늘 지금 국회대안하게 호탕탕하게 자연시절 열네 번째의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단 아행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단 인행, 인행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단 중생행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단 수자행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단 나한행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단 보살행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단 조사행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단 부처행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입니다. 아십니까? 하하하 웃으니 해탈 실상이요. 응응응 우니 해탈 실상입니다. 누리십니까? 밥 먹으니 해탈 실상이요. 떡 먹으니 해탈 실상입니다. 하, 물 마시고 물 마시고 또 물 마십니다. 항상 여러 본불님과 더불어 항상 각자 스스로를 떠나서 딴 것이 없고 딴 일이 없고 딴 세상이 없고 딴 세계가 없고 딴 천하가 없고 딴 삼라만상이 없고 딴 두두물물이 없고 딴 우주가 없고 딴 법계가 없어서 지금 이대로 놔둔 대로, 지금 저대로 놔둔 대로, 지금 그대로 놔둔 대로, 지금 흥대로 놔둔 대로, 지금 제대로 놔둔 대로, 지금 스스로 놔둔 대로 바로 스스로 딴 아행 아행 스스로 따로 행위 없으니 스스로의 달실상이요, 스스로 따로 딴 행위 없으니, 딴 상대적인 행위 없으니 스스로의 달실상이요, 스스로 딴 중생행 없으니 스스로의 달실상이요, 딴 스스로 딴 수자행 없으니 스스로 해탈실상이요, 스스로 딴 나한행 없으니 스스로 해탈실상이요, 스스로 딴 보살행 없으니 스스로 해탈실상이요, 스스로 딴 조사행 없으니 스스로 해탈실상이요, 스스로 딴 부처행 없으니 스스로 해탈실상입니다. 이리하니 하하하 웃어서 해탈실상이요, 응응응 울어서 해탈실상일 수밖에 없고, 때 되어서 밥 먹으니 해탈실상이요, 때 되어서 떡 먹으니 해탈실상이니, 아, 이 어찌 거룩하고 성스럽고 지고지순하고 고순하고 고귀하고 한이롭고 경이롭고 자유롭고 자비롭고 강령스럽고 찬년, 찬연하고 찬영하고 무한한 광명 감로 보배 보주로서 의 여의주로서 많이 보주로서 해주 지혜주로서 또 덕주로서 융주로서 흥주로서 예주로서 공덕주로서 항상 운만구족하고 운용무예하고 무예자재하고 자유자재하게 상류 상락 상락아정을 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이상사 <clears throat> 스스로 인생사, 스스로 세상사, 스스로 세계사, 스스로 우주사, 스스로 법계사로 다 함께 더불어 다 나로 나다로 무한 행복된 삶을 수놓아 갈 때, 갖고 나갈 때, 또는 보듬어 갈 때, 또는 지켜나갈 때, 또는 쓰고 응하고 누릴 때 스스로 나다 다 나인과 관계에서, 업보 관계에서, 인연 관계에서, 이해관계, 덕실 관계에서 다 나고 나 다로 지니고 있으니 무엇이든지 다 예, 예, 예 긍정적으로 다 품어주는 마음으로 예, 예, 예 이렇게 받아들이면은 예, 예가 바로 주인이다. 예, 예가 바로 예, 예 하는 것이 바로 내 인생에, 내 세상에, 내 세계에, 내 우주 법계의 주인이다. 즉 내가 바로 생사를 자유자재하는 주인이요, 유무를 자유자재하는 주인이요, 색공을 자유자재로 하는 주인이요, 시공을 자유자재로 하는 주인이요, 색공, 시공을, 시종을 자유자재로 하는 주인이요, 선악을 자유자재하는 주인이요, 지불지를 자유자재로 하는 주인이요, 명암을 자유자재로 하는 주인이요, 미오를 자유자재하는 주인으로서 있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머무는 곳마다 떠나는 곳마다 이생에서나 저생에서나 지옥에서나 천국에서나 사바에서나 극락에서나 유생에서나 무생에서나 유정에서나 무정에서나 범부에서나 성인에서나 중생에서나 부처에서나 주인 노릇을 한다. 바로 주인이다. 그리고 여의주와 같은 마니 보조 같은 무엇인지 예로 받아서 무엇인지 예로 형대로 해탈 실상으로 자기자신 비추고 누리는 마음껏 굴려서 마음껏 나의 것으로 누리는 바로 구슬 같은 마니 보주 여의주와 같은 구슬이다. 구슬주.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에게 일상가 괴롭고 고독고 외롭고 쓸쓸하고 또 언짢은 일이 있을 때, 실패한 일이 있을 때, 우울할 때, 또 상대방에게 자의 아니게 타의 아니게 또는 자의반 타의반에게 언짢음을 주든 언짢음을 받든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내 주인으로서 내 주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 누릴 수 있는 그 무궁무진한 광명감로 보배로 살아갈 수 있는, 마음껏 굴려 쓸 수 있는 바로 얘, 얘가 바로 얘하는 내가 주인이요. 얘, 얘가 바로 일체를 다 해탈 극락으로 녹여서 쓸 수 있는 용광로와 같은 그러면 황금 용광로에 바로 황금 구슬이 스스로 하로 일상사 찬연하게 당당하게 활발활하게 대예대용으로 항사명용으로 무한한 행복, 축복, 사랑, 자비, 은혜, 가피, 가치, 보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스스로가 다 이 우주법계 온 세계 세상 온 삼라만상 두두물물 온 인생 온 천하 온 창생이 바로 예예하는 예주라 말씀드립니다. 예주 예주는 여러분 스스로 불성 자성 본성의 바로 부처로서의 여러분이 본나로 참나로서의 이 우주 법계의 주인으로서 마음껏 흥대로 원한 대로 자유자재하게 살아가는 여러분의 바로 스스로 본나가 지니고 있는 영원히 무너질 수 없는, 변할 수 없는 참된 법의 구슬이다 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예주란 말은 우리 불자 중에 예주란 법명을 갖고 있는 분도 계십니다만은 또 어떤 분들은 스님이 맨날 예주 예주하니까 그 어떤 보살님에게만 하는 얘기로 이렇게 오해하는 분이 있는데, 항상 스님이 법을 쓰라면 법으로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다 예주예요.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예, 예주, 예, 예, 예주로 살아갈 때 스스로 자주라, 자주적인 삶을 살고 자존적인 삶을 살고 자존, 그리고 자생적인 삶을 살고 자본적인 삶을 살고 자원적인 삶을 살고 자성적인 삶을 살고, 그래서 바로 자명, 스스로 밝은 자명적인 삶을 살고, 그것이 자등명, 법등명의 본등명의 여러분 스스로 천상천하 유아독존에 누구나 다 함께 고귀하게 고전하게 해탈 실상으로 바로 아행 그대로, 인행 그대로, 중생행 그대로, 수자행 그대로, 나행 그대로, 보살행 그대로, 조사행 그대로, 부처행 그대로 가 다 스스로 자주적인, 자존적인, 자생적인, 자원적인, 자본적인, 자성적인, 즉 자명적인, 자활적인, 자강적인, 자융적인, 자긍적인, 바로 지금 이대로 딴 것 없는, 딴 일 없는, 그럼 이대로 보인 대로 들리는 대로 숨쉰 대로 맛보는 대로 말한 대로 느낀 대로 인식하는 대로 의식하는 대로 지각하는 대로 작용하는 대로 행하는 대로 또 업, 업이면 업대로가 다 여러분 스스로의 영원히 아름다운 풍광으로서 아름다운 본강으로서 아름다운 본 무궁무진한 은금보화로서의 바로 해탈실상이니 이어찌 하하 크게 웃지 않을 수 없고 이어찌 웃음 그대로 이 중생이 건무로 살아가니 엉엉엉 웃지 않을 수, 울지 않을 수도 없고, 그러나 이래나 저나 어찌 때가 되면 결국 밥 먹지 않을 수가 없고, 또는 떡, 떡이 생겨 떡 먹지 않, 떡이 생기시면 떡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떡 먹지 않을 수 없겠습니까? 그래서 또 물 마시고 물 마시고 행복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고 또 행복을 누린다. 해탈을 누리고 해탈을 누리고 해탈을 누린다. 극락을 누리고 극락을 극락을 누린다 하는 것이 물 마시고 물 마시고 또 물 마십니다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한 사백육십육 쪽의 정명의 달이라는 바를 증자 밝음의 달이라는 제목으로 불조 보록을 공부하겠습니다. 영거선사께서 법좌에 앉아 이르시기를 본래로 스스로 자존법계로 해탈이요, 본래로 스스로 본정 법계로 해탈이요, 본래로 스스로 원존 법계로 해탈이요, 본래로 스스로 성존 법계로 해탈이구나 하셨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 이 영웅이 대답하기를 온 천하가 나다로 꽃비가 내리구나. 송월나기를 본래로 스스로 자성법계로 해탈이요, 본래로 스스로 불성법계로 해탈이요, 본래로 스스로 본성법계로 해탈이요, 본래로 스스로 각성법계로 해탈이구나. 하. 다시 두 번 다시 다시 투를 달고 또 설명을 할 필요 없겠습니다만은, 역시 신라 때 영거선사는 큰 스님께서 법좌에 올라서 아주 핵심적인 그냥 사구게로 법을 설하셨습니다. 즉 본래로, 본래 스스로 자존, 스스로 자존 법계로 해탈이요, 본래로 스스로 본전 법계로 해탈이요, 본래로 본존, 본래 존재한다. 본래 스스로 존재한 법계로, 본래로 스스로 존재한 법계로, 본래 스스로 원래로 어떤가게 존재하는 법계로, 본래 스스로 성품의 존재의 법계로 다 해탈이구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바로 자존 법계요, 또 스스로가 본존 법계요, 스스로가 원존 법계요, 스스로가 성존 법계다. 본래부터 그렇게 돼 있다 하는 것입니다. 본래로부터 여러분 스스로 자, 자체 본래로부터 스스로 자존 법계요, 스스로 본존 법계요, 스스로 원존 법계요, 스스로 성존 법계로 해탈이다 하는 것입니다. 본래로 그렇게 돼 있다. 누가 이렇게 해주고 저렇게 해주고 그렇게 해주고 어떻게 해주는 것이 아니고 바로 여러분 스스로 본래가 여러분이 무궁무진한 스스로 존재 법계, 본래의 존재 법계, 원래의 존재 법계, 성품으로서의 존재 법계로서 해탈 극락이다. 이걸 이제 분명히 알라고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딴 데 딴 것이 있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스스로 각자에게, 각자 나에게, 각자 나에게, 나의, 나가 본래로 자존으로 존재되고 본존으로 존재되고 원존으로 존재되고 성존으로 존재되어서 해탈 극락을 흥대로 시시각각 끝없이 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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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 결국 그래서 온 천하가 나 다로 꽃피가 내리구나. 그래서 본래로 스스로 자성 내 자성 법계로 해탈, 본래로 스스로 불성 법계로 해탈, 본래로 스스로 본성 법계로 해탈, 본래 스스로 각성 계단 성품, 본래의 성품, 본래의 부처의 성품, 내 자성의 성품이 다 그 법계로서 해탈 극락을 누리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처님이 팔년사천 법화를 설하는 그 법문의 골수 또는 어, 조사스님들이 또 조사어루 천칠백 공안의 골수 조사스님들이 그 해탈 극락 그, 그 골수 법문이 바로 딴 것에 딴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다 본래로 자존법계로 본존법계로 원존법계로 성존법계로 갖춰져 있고 또 자성법계로 불성법계로 본성법계로 각성법계로 갖춰서 항상 무한히 흥대로 해탈 극락을 누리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 하우, 하.